야, <laughs> 향기 좋다. <laughs> 근데 어디서 나는 거지? 아저씨, 여기요. 어, 그래. 야, 너 참 예쁘구나. 향기도 좋고. <laughs> 근데 네 이름이 뭐니? 아, 저요? 사람들이 들꽃이라고 불러요. 야, 그렇구나. 나도 너처럼 아름다운 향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줬으면 좋겠다. 정말요, 아저씨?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말? 그럼 나야 좋지. <laughs> 야, 그럼 우리 아름다운 향기를 멀리 멀리 날려볼까? 네, 좋아요, 아저씨. <laughs> 향기야, 날아라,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멀리 날아라, 날아라. 향기야, 날아라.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고 들으실 시 낭송은 돌풀 전창근 작가의 들꽃처럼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하고 아름다운 그 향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laughs> 들꽃처럼. 돌풀 전창근. 들꽃을 닮은 당신을 나는 사랑합니다. 장미보다 못하다고, 라일락 향기보다 못하다고 누가 말할 수 있나요?
혹 다들 그렇다고 우긴다 할지라도 들꽃 같은 당신을 나는 사랑합니다. 봄바람이 시샘하고 여름 폭풍우가 몰아쳐도 가을잎이 당신을 뒤덮고 겨울 추위가 꽁꽁 얼어붙게 할지라도 당신은 여전히 곁에서 웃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참고 인내하는 들꽃 같은 당신을 나는 사랑합니다.
<laughs> 잘 보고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들꽃의 향기를 좋아하시나요? 앞으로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행복하고 아름다운 향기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 <laughs>